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딩 mate 디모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삼 회에 걸쳐 리스트에서 하나의 항목을 선택하는 Spinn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Begins는 코틀린을 기반으로 강좌하고 있습니다. 아직 코틀린을 모르신다면 코틀린 기본 강좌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Spinner는 다른 플랫폼에서는 combo box라고도 불리는데요. 배열이나 리스트 또는 데이터베이스 등에서 가져온 데이터 목록을 화면에 보여주고 사용자의 선택을 받는 유아이입니다. 그런데 목록을 표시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직접 Spinner에 할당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Spinner Adapter라는 것을 사용하는데요. Spinner Adapter는 데이터의 전체 목록 중에서 화면에 표시할 목록의 view를 Spinner에 제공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모바일 환경에서 전체 데이터를 모두 Spinner에 직접 할당할 경우 메모리 사용량과 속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Spinner Adapter에는 실제 데이터를 제공하는 부분이 직접 구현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사용할 어댑터는 Spinner Adapter를 상속받아 배열을 화면에 출력하는 부분이 구현된 Array Adapter입니다. 그럼 실습을 진행해보죠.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 봅시다. Empty Activity로 Demo Exam 식스를 만들어 보죠. 싱크가 끝난 후 엑스엠엘로 이동합시다. Text view를 추가하고 레이아웃을 잡아보죠. 아이디는 greet text, 텍스트는 어서오세요 라고 해봅시다. 다음은 Containers에서 Spinner를 추가하고 레이아웃을 잡아보죠. 아이디는 name 옵션으로 지정해봅시다. 이제 Spinner에서 선택한 이름으로 text view에서 인사를 하도록 해봅시다. 코틀린 코드로 이동해보죠. Main activity에 Spinner에 표시할 문자열 배열을 만들어 봅시다. name array라는 이름으로 u와 루다, k를 배열로 만들어 보죠. 그리고 이 배열을 Spinner에 표시할 array adapter 자료형의 변수를 adapter라는 이름으로 nullable로 만들어 볼 텐데요. Array adapter 뒤에 꺽쇠 안에 string이라는 자료형을 명시하고 있죠. 이것을 generic이라고 하는데요. 클래스 내에서 사용할 자료형을 가변적으로 지정할 수 있는 문법입니다. generic에 대해서는 추후 코틀린 강좌에서 강의할 예정이며 여기서는 문자열이 담긴 배열을 사용하기 위해 명시하는 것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onCreate에서 array adapter를 초기화해 봅시다. array adapter에는 여러가지 생성자가 있는데요. 그중 배열을 받아 표시하는 생성자를 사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라미터로는 context가 들어가는데요. 이는 view에서 시스템의 기능을 호출하기 위한 클래스로 activity가 이를 상속받아 만들어져 있으니 this를 넘겨주면 됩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에는 spinner의 리스트에 각각의 항목을 표시하기 위한 부분 레이아웃을 지정하는 옵션입니다. android 점 r 점 layout 점 simple spinner dropdown item을 넘겨주면 제공되는 기본 레이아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라미터로는 배열인 name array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어댑터를 spinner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spinner의 어댑터 속성에 파라미터로 넘겨주면 됩니다. 이제 spinner에서 특정 항목을 선택할 때 동작할 listener를 붙여보죠. Spinner의 onItemSelectedListener 속성에 adapter view에 onItemSelectedListener를 익명 객체로 넘겨줍니다. Adapter view는 어댑터를 사용하는 모든 view가 상속받는 spinner의 상위 클래스입니다. 자동 완성으로 override를 해보시면 두 가지 함수가 있는데요. onItemSelected는 항목이 선택되었을 때 동작하는 함수, onNothingSelected는 아무 항목도 선택되지 않았을 때 동작하는 함수입니다. onItemSelected에는 총 네 가지 정보가 파라미터를 통해 들어오는데요. 첫 번째로 spinner 자신, 두 번째로는 선택된 항목의 view, 세 번째는 선택된 항목의 위치, 네 번째는 항목의 아이디인데요. 저희는 세 번째 값인 포지션으로 배열을 참조하여 greetText의 setText 함수로 인사를 출력하겠습니다. 예제에서는 선택되지 않은 경우는 처리하지 않으므로 onNothingSelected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실행해보시면 우리가 구성한 레이아웃이 그대로 표시되죠. 이제 spinner에서 항목을 선택하면 인사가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Spinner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목록이 실행 중에 동적으로 변하거나 표시되는 항목과 실제 데이터를 매칭해야 할 수도 있겠죠. 다음 두 개의 강의에서 이 부분을 아주 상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계속 따라와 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디모였습니다.